좋은 아침, 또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이사야서 5장 1절부터 7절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이에게 노래를 해주겠네. 그가 가꾸는 포도원을 노래하겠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기름진 언덕에서 포도원을 가꾸고 있네. 땅을 일구고 돌을 골라내고 아주 좋은 포도나무를 심었네. 그 한가운데 망대를 세우고 거기에 포도주 짜는 곳도 파놓고 좋은 포도가 맺기를 기다렸는데 열린 것이라고는 들포도뿐이었다네. 예루살렘 주민아 유다 사람들아, 이제 너희는 나와 나의 포도원 사이에서 한번 판단하여 보아라. 내가 나의 포도원을 가꾸면서 빠뜨린 것이 무엇이냐? 내가 하지 않은 일이라도 있느냐? 나는 좋은 포도가 맺기를 기다렸는데 어찌하여 들포도가 열렸느냐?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무슨 일을 하려는지를 너희에게 말하겠다. 울타리를 걷어치워서 그 밭을 못쓰게 만들고 담을 허물어서 아무나 그 밭을 짓밟게 하겠다. 내가 그 밭을 황무지로 만들겠다. 가지치기도 못하게 하고 북주기도 못하게 하여 찔레나무와 가시나무만 자라게 하겠다. 내가 또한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겠다. 이스라엘은 만군의 주님의 포도원이고 유다 백성은 주님께서 심으신 포도나무다. 주님께서는 그들이 선한 일 하기를 기대하셨는데 보이는 것은 살육뿐이다. 주님께서는 그들이 옳은 일 하기를 기대하셨는데 들리는 것은 그들에게 희생된 사람들의 울부짖음뿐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마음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포도원의 노래, 하나님께서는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 포도원 주인이면서 포도원 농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만군의 주님의 포도원이다. 그리고 포도나무는 유다 백성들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습니다. 노예 생활하고 있던 그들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출애굽시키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이라는 포도원을 만들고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굉장한 프라이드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이다 하는 프라이드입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을 멸시하였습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후손인 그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포도원 농부가 얼마나 정성스럽게 그 포도원을 가꾸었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기름진 언덕입니다. 거기에 땅을 일구고 그리고 돌을 골라내고 포도나무를 심고 망대도 세우고 포도주 즙 짜는 틀도 만들고 모든 조건들을 최상의 조건으로 갖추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한 프라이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떤 믿음이 있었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결코 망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단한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으니 우리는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그들은 죄를 지으면서도 우리는 선민이다, 우리는 선택받은 백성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망하게 하시겠느냐, 이런 이 믿음을 가지고 그대로 믿음대로 살면은 좋은데, 이 믿음은 믿음대로 있고 그들의 삶은 우상을 섬기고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은 삶을 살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이제 내 포도원에 어떻게 하려는지 내가 너희에게 말하겠다. 울타리를 걷어치우고 그 밭을 못쓰게 만들고 담을 허물어서 아무나 그 밭을 질받게 하겠다. 내가 그 밭을 황무지로 만들겠다. 여러분, 아마 이 포도나무들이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 포도원을 얼마나 정성스럽게 가꾸고 그랬는데 설마 이 포도원을 내가 들포도 맺었다고 이 포도원을 없애겠느냐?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창세기부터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성스럽게 만든 이 세상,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하는 이 세상을 어떻게 하십니까? 노아를 준비시키시고 나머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여러분, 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이 여전히 죄를 짓고 교만 가운데 있는 것을 보고 바벨탑을 허무시고 세상 민족을 흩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죄를 지으니까 어떻게 하십니까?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을 하시고자 하십니다. 온 세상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게 합니다. 그런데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은 그들이 선한 일을 하기를 기대하셨습니다. 그런데 살육이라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런 또 하나님께서 그들이 옳은 일을 하기를 기대하셨는데 그들은 들리는 것은 희생당한 사람들의, 억울한 사람들의 울부짖음이라는 것입니다. 울부짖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결국 그 땅을 황폐화시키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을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게 하십니다. 우리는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믿음이 있었는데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포로로 잡혀가고 그 땅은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황무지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찔레나무와 가시나무만 무성하고 그리고 비도 내리지 않는 그러한 황량한 곳이 되어버렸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우리의 구원은 우리가 어떤 죄를 지어도 우리는 우리의 구원은 영원할 것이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께서 어떻게 누구는 지옥에 누구는 천국에 보내겠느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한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똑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들려 올라가지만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자비하고 사랑하시지만 그 사랑과 자비 안에는 심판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제적으로 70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들은 고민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하나님, 이 만군의 주 여호와가 이스라엘을 지키시는데 왜 우리가 망했을까? 여러분, 그들은 포로 잡혀가서 거기서 깨닫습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겠구나. 그걸 깨닫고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동시에 이 심판의 하나님을 알아야 되지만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멸망으로 끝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항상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치셨다가 싸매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자식이 잘못되면은 혼냅니다. 그러나 여러분, 혼내는 그것이 그 자식을 이제 내 자식으로 여기지 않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자식을 혼내고 때리지만 죽으라고 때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에는 항상 회복을 담고 있습니다. 소망을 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이야기하면서 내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그것은 멸망이 아니라 장래의 소망을 주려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신 동시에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장래의 소망을 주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잠시 잠깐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그 벌로 인하여 신음할지라도 신음으로 인생이 끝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마음이 그렇게 모질지 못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치셨다가 싸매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할 때 어떻게 합니까? 광야 40년을 보내게 합니다. 이 광야 40년 동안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절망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하고 인생을 마감하기를 원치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심판의 하나님이 동시에 소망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소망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소망을 갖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회개입니다. 그냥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데 하나님이 내 죄를 심판하고 하나님이 그냥 며칠 지나서 그래도 내 자식인데 어떻게 하겠느냐 하고 회복시키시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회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심판의 하나님과 소망의 하나님 사이에는 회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소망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회개할 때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여러분 계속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그리고 계속 어긋난 길로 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만드셨으니 나는 더 이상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겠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우리가 소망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란 자기의 잘못을 깨닫는 것입니다. 깨닫고 돌이키는 것입니다. 아, 내가 정말 잘못했구나. 마치 탕자가, 여러분, 탕자가 자기 자신의 잘못을 깨닫습니다. 고생고생하다가 잘못을 깨닫고 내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그리고 방향을 돌이켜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아버지는 어떻게 하십니까? 멀리서 아들이 오는 것을 보고 달려가서 그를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아들이 돈을 가지고 나갔습니다. 허랑방탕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이 다 떨어지니까 이제 거지가 되었습니다. 고생고생하고 있습니다. 이 아들을 아버지가 찾으러 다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무엇을 여러분 기다렸을까요? 그 아들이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스스로 집으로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심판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죄를 심판하십니다. 우리의 죄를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여러분, 징계하지 않는다면 자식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겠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가야겠습니다. 여러분, 심판에는 소망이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 소망이 소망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회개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회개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믿음 없음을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던 것을 회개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기름진 언덕에 땅을 일구고 돌을 골라내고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우리의 욕심대로 살면서 그 욕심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심판에서 소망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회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야 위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은혜와 복을 덧입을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그 하나님 안에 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잘못할 때 하나님 우리를 징계하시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 징계가 징계로 끝나지 않고 소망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교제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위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은혜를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의 교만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교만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일터에서의 교만, 가정에서의 교만, 인간관계에서의 교만, 하나님, 내가 혼자 할 수 있다 하는 이러한 교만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지혜롭게 하여 주시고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몸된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에 나오는 모든 성도들이 성령의 은혜를 덧입게 하여 주시고 능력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예수의 증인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땅 브리즈번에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가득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것이 우리의 꿈이요, 이것이 우리의 비전이요, 아버지, 이것이 우리가 힘써야 될 일인 줄을 믿습니다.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기도한 것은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사연 선교사님, 또 필리핀의 정대섭 선교사님, 그리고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사역하는 모든 사역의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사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금요일입니다. 우리 금요일은 교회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런 우리 말씀 사역, 기도 사역, 기도와 말씀, 이 두 가지, 이런 수요 중보 기도 오늘 금요일입니다. 금요 기도회, 그리고 쿠프레의 불, 여러분 이러한 기도 사역이 있습니다. 또 우리 교회 말씀 사역, 말씀 묵상, 어성경, 그리고 성경 통독, 이러한 말씀 사역이 있습니다. 넓고 깊게 보는 이 말씀 사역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라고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 금요 기도에도 여러분 나오셔서 함께 주님 앞에 무릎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주님 붙들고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하는 모든 사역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기도와 말씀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예수의 증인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주님 의지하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사역 가운데, 기도 사역 가운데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역하는 모든 사역 가운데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